너는 지금 이불에 포위됐다. 귀여운 애교를 보여주세요. 전 존재 자체가 애교예요. 오늘 183일입니다. 이제 윤이 오늘 첫 이유식을 시작을 할 예정이에요. 저는 삐뽀삐뽀 선생님 이유식 책을 참고하고 있습니다. 쌀가루보다 그냥 일반 쌀을 불려가지고 믹서기로 간 다음에 죽을 만드는 형태로 할 예정입니다. 먹어볼까요, 윤아? 아, 어때? 어때, 맛있어? <laughs> 윤아, 아. 오늘 이유식이 어땠어? 내일은 더 잘 먹을 수 있어? 내일도 첫 번째 낮잠 자고 난 다음에 먹자. 잘 먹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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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우와, 잘 잡고 있네. 네, 쌀이 하얀 쌀. 쌀이 나와서 밥이 되는 거래.
아, 진짜. 그래도 좀 먹는데. 잊고
아,
잘 먹네.
맛있다, 그치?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
응? 엄마도,
아이고 맛있다.
맛있다.
꿀꺽.
먹네.
꿀.
아.
아.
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맛있네. 아이고, 맛있네.
지금까지는 고기하고 밥만 먹었는데 윤이 생애 최초의 채소 시식이에요. 채소 아.
아.
잠깐만, 실패. 윤아. 아,
얼굴로 먹니? 다 버렸지? 아, 입 들어갔다.
있어, 있어. 윤아.
소아과에서 보호자도 같이 진료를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. 가족 진료라고. 그래서 저랑 유온이 같이 봤는데 다행히 유온이는 큰 이게 심각한 감기는 아니다. 끝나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. 문제는 저였어요. 인후염 목이 많이 부었다 하더라고요. 모유수유를 하다 보니까 먹을 수 있는 약이 한정적인데 저렇게 처음으로 유온이랑 제 약을 받았네요. 유나, 아. 아, 달달하다. 아, 달달해. 아이고, 달달해. 아, 이거 좋아하네. 손으로 싫어하면서. 아! 아, 가봐. 유온이 컨디션은 되게 좋다. 아이고, 콧물 봐라, 유나. 재채기하고. 아이고, 콧물 범벅이 됐어요. 유나. 아이고. 쟤 나한테는 안 저러는데.
<laughs>
너무 황당하네.
아이고, 우리 딸 아빠가 더 빨리 올게. 더 일찍 올게, 너희들. 응. 아내가 아파가지고 제가 억지로 좀 분유를 다시 시도를 했습니다. 지난번까지 분유 시도는 다 실패로 끝났는데 이번에 분유를 좀 좋은 걸 샀거든요. 압타밀.
아니, 루비락.
아, 어?
루비락.
저거 루비락이야?
응.
아. 그렇게 또 안 먹겠다고 막 젖병 밀어내고 손으로 치고 난리 법석을 떨었는데 어떻게 다 한 모금 쫙 빨더니 그게 맛있었는지 이제 잘 먹더라고요. 그렇게 좋아하는 모유를 지금 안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.
저 서운하다.
안 먹어. 조금 전에 모유를 조금밖에 안 먹었거든요. 이거 싫지? 또 이런다. 아까도 그랬는데.
아, 진짜?
뭐야, 이거 좋잖아. 좋아하면서 그래.
헐, 진짜?
얘 표정 봐봐. 어우, 이 맛있는 거 뭐지?
야, 임유 조금 서운하다. 야, 허겁 찍어 먹는다.
아, 다행이다. 얼마나 다행이야.
그래, 다행이긴 한데 슬프네. 서운해. 그래, 나 아픈데 잘 됐다. 그러면 나 항생제 쭉 먹어야겠다. 그래, 단유하자.
190일이지.
어.
190일 드디어 분유 성공. 요일은 190일까지 모유를 먹었습니다.
단유는 계기가 있어야 된대. 그렇지 않고는 그냥 스스로 떼기가 힘들다더라고. 후회도 되고. 아, 아쉬운가 봐.
싹 다 먹었어.
와.
입에 넣었어.
맛있지, 유나? 달지, 그거는? 좋아하는 것 같은데?
응. 먹어, 먹어, 먹어.
응, 먹네. 드디어 먹는다.
먹었어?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얼굴 다 칠해가지고.
아, 맛있어.
맛있어? 먹을만해?
유나, 엄마도 안 먹네.
<laughs> 꼭꼭 씹어 먹는 거야, 요나, 이렇게. 엄마 아빠처럼 밥 먹는 거야. 아. 어. 다 흘리, 다 흘리.
아니, 나는 조금이라도 내 젖을 향해서 막 얼굴 부비부비 할 줄 알았거든?
입에 물리자마자 바로.
응애도 아니야. 바로 냈다 먹네.
아휴.
뭐 다행이긴 하다.
다행이네.
맞지? 응.